아, 오늘 아주 야무지게 잤어요. 제대로 푹 잤네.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구만. 근데 여기도 눈 많이 오는 동네라 그랬는데 눈이 다 녹았네. 오늘 시라카와고 가서도 눈이 많이 녹아 있다고 하는 리뷰를 봤는데 아주 곤란한데. 이럴 수가. 그래도 어제 눈을 실컷 봤잖아? 산 정상에서. <laughs> 아침 10시 15분입니다. 근데 왜 오전에도 사람이 이렇게 없는 거야, 길에? 어제는 뭐 밤이라고 그렇다 쳐도 낮인데도 사람이 별로 없네. 강변이다. 교토의 가모가항이었나 이름이? 약간 느낌 비슷한데? 야, 아저씨 뭐야? 무릎까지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비율이 왜 이래 이거? 미야가와 모닝 마켓.
다 갖고 들어간 것 같은데 느낌이?
요게 그냥 아침 시장인가 봐요. 별거 없다고 하긴 했어. 난 뭐 먹을 게 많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 이게 여기 그 캐릭터인가 봐.
이게 원숭이인데 뭐 애기들을 지켜준다나? 그런 거라나?
요거 땡기는데?
하나가?
한번 보고 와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없으면 요거 하나 사야겠다. 여기 이거 샤인머스켓인가? 한 송이 2만원 좀 넘네. 한국보단 약간 더 비싼 거 같은데? 붕어빵인가? 이거 하나 먹어보자. 3 red bean, 2 chocolate, 1 custard cream, please.
うん。じゃあ、 two チョコね。
야.
<laughs> これがカスタードとチョコレート。
아, 친절하셔.
<laughs> 黒コリア。
아, 코리아, 코리아. 서울, 서울.
そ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
근데 이게 바로 만든 게 아니어가지고 만든 지가 좀 돼가지고 살짝 식었어.
나는
여기 시장에서 먹고 싶은 게 푸딩 맛있다고 했던 거 하나랑 뭐 히다규 초밥인가? 그 손바닥에 올려가지고 파는 거 있더라고요. 그거 두 개 먹고 싶은데 아직 안 보이네.
はい、ナンバーワンですね。
뭐가 넘버원이야?
You come from Korea.
코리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はい、맛있어요. 히다 beef, stick beef.
아, おいしいですか?
はい。美味しいですよ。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요.
뭐 어떤 거?
はい。
가다가 오면서 먹자.
<laughs> ナンバーワン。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laughs> 손에.
컴백하게. 야, 오케이, thank you.
はい、 ありがとう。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약속했으니까 와야 돼.
어? 그 약속 상의 동의된 겁니까?
근데 푸딩 어딨지? 어? 동의는 아니지만 잠깐 어디 먹고 싶다면 먹으려면 먹어.
이게 만화책에서 만화책인가?
응.
어디 애니메이션 나왔대.
고헤이 모찌?
떡에다가 뭐 이제 바른 거라던데.
먹어.
<laughs> 일단 근데 저건 별 아무 맛도 없다는 말이 있어.
그래?
네 맛도 내 맛도 아니야.
맛있어 보인다.
<laughs> 겁내 작아.
작은 사과 맛이었고. Sweet or not?
Sweet and sour.
Sweet and sour. 아, sweet.
Sweet and
그럼 달달한 거 먹자 우리.
난 새끈한 거라 두 개.
이거 뭔가 맛있어 보여. 한 개에 3,000원이네. 응, 이거랑 <laughs> 귀여운데? <laughs> 그거 안 깎아도 되겠지?
응. 그래, 저거.
응.
알겠어.
はい。じゃあ500円になります。
아, 이거 no touch인가 보다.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
응.
<laughs> 코로나 no touch인가 봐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기 적혀있는 거 상으로는 50엔을 더 받으셨지만 뭐 그냥 오케이.
몰라, 우리가 잘못 계산한 걸 수도 있어.
<laughs> 잘못 계산한 걸 수도 있어.
몰라, 그렇게 생각하자 우리.
믿어야 돼.
어.
이거 계란 아니야?
계란.
이것도 뭐 본 거 같은데.
아니야, 두부다.
두부? 두부 아니라는데?
한 개씩 먹어볼래?
그래. 오케이, two piece please. 타마텐?
타마텐. Egg whites gently some sugar and sugar.
뭐 아무튼 그냥 계란인가 보네. 계란 요리. Thank you. 이거 따뜻하진 않네. <laughs> 생각보다. 난 되게 방금 만들어서 따뜻할 줄 알았는데. Thank you.
그거네. 마카롱 그 하얀 거 머랭 같은 거.
그래? 맛있어?
힘내라.
계란 향도 나면서 마시멜로의 달기네. 엄청 달다.
休みやで、今日は。
아, 제가 푸딩집 어딨냐고 물어봤는데, 아, this way.
向こ
This way, but it's holiday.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rry.
Thank you very much. Yeah.
You're welcome.
아, 친절해. 대충 저기 뒤쪽이야 라고 알려주셔도 되는데 옆 가게에다가 또 물어보시기까지 하셔가지고. 근데 마침 휴일이라는 거? 아우, 신나. 오니기리라고 하나 이걸? 뭐가 제일 맛있을까?
그러니까.
시오? Green onion 미소.
근데 여기 희한하게 여자가 다 일한다?
그게 왜 희한해? 이 여자가 일하면 더 인기 많잖아.
아니, 배달하는 사람도 그렇고 아침에 여기 돌아오면서
Here or to go?
아, 네, 먹고 가지 왜?
왜? 먹고 가라고?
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로 나오네? 귀엽구만 아주. 따뜻해요. 밥은 따로 먹어야 되는데 간식 먹다가 배 다 차갑네. 물만해?
그냥 좋을까?
양파를 볶아서 된장이랑 밥이랑 비벼가지고 먹는 그런 맛인데 이거 맛있네. 근데 김 싸 먹고 싶다. Clear. 자, 여기 끝인 것 같아요. 아까 아줌마랑 약속했으니까 가서 그거나 한 개 더 사 먹어줘야겠다. 한국어로 인사만 안 했으면 내가 안 먹을 거였는데 안녕하세요랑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먹어줘야 돼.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
Stick beef ですね、stick beef。
아주머니. 뭐가 맛있다는 거야 이 아줌마?
이거 beef 꼬치 얘기하는 것 같은데?
うん、じゃあ。はい、맛있어요。
아, 꼬치? 아, 맛있습니까?
응.
네, 알겠습니다.
はい、オッケー、はい。
Two, two, yeah.
あと、ガンチョは、ホットガンチョ。ガンチョセット、 cost down。
감주,
세트.
セット、 cost down。あ、no, no、ガンチョ。
감주가 술,
あと、 non sugar、 non alcohol。
아,
아,
Maybe okay. セット、 cost down、 good。 OK。
세트,
セット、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세트 two. 그래, 아줌마의 영업에 넘어가서 두 개 먹어줘야지.
감사합니다。はい。オッケー、감사합니다。オッケー。
누나 감사합니다. 오케이.
オッケー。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You Seoul?
서울,
어,
Seoul, yeah.
서울, 서울.
My going 1, 2, 3, Seoul.
어,
はい。And, <laughs> そう。온돌, 온돌,
어디?
온돌, 온돌.
막걸리.
막걸?
막걸리?
막걸리, yeah.
어,
Good.
아, 뭐 스프 같은 거 주시는 건가?
감주라고 했는데? 감주면은
元祖。米麹ですね、米麹。
반술이잖아.
あはい、オッケー。
약간 막걸리 비슷한 느낌일 것 같은데?
マッコリ、No マッコリ。
막걸리. No 막걸리.
はい、please。オッ ケー、あちらどうぞ。
No 막걸리.
はい、はい、8 の16ですね。
아, 저기 몇 마디만 하실 수 있는 거구나, 한국어는.
상인의 말을 다 믿는 거야?
어? 아, 몇 마디만 하시는 게 어디야. 우리를 위해서 이거 익히신 거 아니야, 판매하려고. 뭐지? Non alcohol에 non sugar라고 했는데?
왜 만화 보면은 그 새 마시는 거 있잖아.
그래? 나 일본 만화를 별로 안 봐가지고.
신사 가면은 감주 준다고 하잖아.
따뜻한가 보네.
다네. 식혜 같네.
숭늉 같은데 약간? 살짝 달달한 숭늉 같다.
응.
맛있네. 야, 이 소고기가 근데 5,000원이야? 꼬치 한 개? 이 가격은 살짝 착하지 않네. 맛은 있네. 작아가지고 비싸긴 한데. 맛있네. 이건 처음 먹어본다. 일본에서 요런 네가 말한 대로 감주? 너무 옛날 말 아니야? 감주?
식혜도 단술이라 그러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식혜는 많이 쓰는데 아직까지.
아니, 단술이란 말이에요.
단술도 잘 안 쓰지. 누가 단술이라고 하냐 요즘에.
우리 할머니.
아, 그러니까 그거 할머니 엄마 아빠 세대가 쓰지. 요즘 20대 애들은 감주 하면 못 알아들을걸?
시골집에 내려가야지.
그러니까 시골에 내려갔을 때
너무 안 착잡해서 그래. 다 세상이 각박해지고.
너 금세 또 다른 아줌마한테 판매하셨어.
아직 아지매라 부르면 화낼 나이가 같은데.
누가? 손님이?
네.
아, 그래? 아, 죄송합니다. 아침 시장에서 먹은 간식 중엔 여기 제일 나았네. 이 소고기랑 이 숭늉의 조합 괜찮았어.
아, 제일 비쌌지.
제일 비쌌지만 제일 나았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놔두면 되나?
Korea message card、うん、たくさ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laughs> 감사합니다.
はい。あ、감사합니다。
おいしいおいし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さようならは何だったっけ？
아, さよなら.
さようならは
さよなら.
일본 말이 뭐라고?
아, 뭐냐고?
어.
안녕히 가세요.
あ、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さよなら. 당고 먹자고?
왜? 형 싫어?
아니야, 먹어. 당고까지 먹으면 여기 파는 거 간식 다 먹은 거다, 진짜. 뭐 다른 날 오면은 간식이 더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파는 간식은 다 먹는 거예요. 당고까지만 먹으면. 아까 봤던 여기 마지막 간식입니다.
고헤이모치.
はい。
원.
オッケー。 はい、ありがとう。
Thank you. 짭짤한 떡인데? 그지?
응.
달콤 짭짤한 떡이네. 그래, 궁금증은 해결됐다. <laughs> 약간 근데 이거 소고기 같은데 찍어 먹는 그런 소스 같지 않아? 소스 맛이?
응.
고기 찍어 먹는 소스 맛이 나는데? 이 강이 예뻐서 좋네.
더 먹어.
아니, 난 됐어. <laughs> 그리고 이제 초반에 봤던 그 말 타고 있는 원숭이가 사고 싶어가지고, 원숭이는 많이 팔던데 말 타는 원숭이는 아까 그 집 한 개밖에 안 팔았어. 거북인가? 말인가 이거? 말은 아닌 것 같고.
거북이 아니야? 버블 같아?
뭔가 흔들리는 게 이거 좀 불안정한데? 좀 튼튼하게 붙어 있는 거 없나? 얘는 튼튼하게 타고 있네. 얘 하나 사야겠다. 야, 포장이 아주 그냥 야무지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봉지를 이중으로. 시장이 바로 여기였고 이제 한 블럭만 건너가지고 전통 보존 구역인가? 뭐 아무튼 거리가 옛날 게 있대요. 산마치 전통 거리 보존 지역이래요. 거리 예쁘네. 진짜 여기는 교토 느낌 나는데? 여기 뭔데 줄이 서 있는 걸까? 뭐야 이거. 방송국에서 왔어? 카메라 보소. <laughs> 삼각대 보소. 아 그래, 이거 먹어보고 싶은 게 이거였어. 이거 먹어보자. 이 C세트 먹으면 되겠다. 이 히다규 초밥 먹고 싶었어요. 요만한 과자 위에다가 올려주더라고. 간식 먹는데 돈이 술술 나가네. 밥 먹은 것도 아닌데. <laughs> 옛날엔 요 할매가 파셨나봐요. 지금 젊으신 분이 하시네.
됐어? 조심해.
됐어. 진짜 얇은 전병 같은 데다 올려주는구나. 한 점에 3,000원이네. 그 가격 생각하면 나쁘지 않네. 초밥 한 점에 3,000원 뭐 더 하지. 그냥 싸구려 회전 초밥집에서 먹어도 소고기면 한 피스에서 3,000원은 넘지. 짜? 잘 집어주지도 않네. 내 손이 얼었나봐. 고기가 진짜 안 익었구나. 나 미디움 레어 맞네. 어우 짜. 이 맛있는 고기를 가지고 왜 이렇게 짜게 만들었대? 손에 기름 다 묻고 너무 좋다. 이거 메추리지? 계란 아니지? 사이즈 보니까. 마지막 한 입. 다 맛있네. 짠 것만 빼면. 전통거리 보존구역 끝까지 온 건데 예쁜 빨간 다리가 있네요. 여기는 눈이 조금 쌓여 있기도 하고 물도 맑고 해가지고 예쁜데? 요래 빨간 다리가 있고 이 오른쪽으로 보면 아직 눈이 살짝 남아 있어요. 다카야마에 얼마 전에 지난주인가 눈 되게 많이 왔다고 하던데 다 녹았어, 다 녹았어. 아무튼 풍경은 예쁘다는 거. 이거 하나 먹어보자. 푸딩 같은데 이거? 원래 따뜻한 푸딩을 먹고 싶었는데 어디서 파는지를 몰라가지고 아까 닫았다고 하기도 했고.
여기다 데펴 이렇게. 이렇게 데피면 되잖아.
껌 대신 닭이지. 아, 소주. 소주.
ソージュ。
술이 들어갔나봐. 아무튼 이 푸딩에.
美味しい。
오이시?
美味しい。
오이시. 아, 진짜 술맛 나네. <laughs> 술 냄새도 나요.
나는 모르겠다.
아침부터 술 먹네. 이제 간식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너무 많이 먹었어. 점심이나 먹으러 가야겠네. 배는 안 고픈데 그래도 밥을 먹고 가야 되지 않겠어요? 거긴 더 시골이기 때문에 이따 갈 때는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돼. 저게 유부정식, 요게 두부정식. 숟가락은 없는 건가? 항상 그냥 마셔야 되나 보지?
응.
계란이야? 두부야 이거? 두부네. 몇 년 됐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오래돼 보이네. 사인도 많고. 아주 그냥 정갈하다고 표현해야 되나? 아, 맛있다 이런 건 아니지만 괜찮은데. 아래가 또 뭐냐면 아, 된장?
味噌ね。
서비스로 주신 거는 뭐지 이거? 계란인가? 아니 뭐 노랗게 생긴 거? 계란인 줄 알았는데 두부였어. 두부집이라서 정말 두부만 주는구나 여기. 계란. 아, 두부는 정식으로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냥 그 여러 가지 반찬 중에 한두 개 있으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아, 맛있게 먹었는데, 이게 계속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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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마지막 되니까 좀 물리네. 그래도 다 먹었어요. 이 정도 먹으면은 아줌마가 실망하시지 않겠지? 잘 먹었구나 하실 거 아니에요? 아무튼 배부르게 먹었어. 위에 보니까 사인이 오래된 건 1980년대 것도 있어요. 오래된 식당은 맞긴 한가 봐. 3,000엔이야? 딱 15,000원이네. 이제 돌아가는 길이 다시 아침시장 입구인데 닫았나? 지금 12시 한 반 정도 됐거든요. 아침시장이니까 진짜네?
깨끗하네.
아, 정말 아침에만 하는구나. 아, 다 집에 갔네. 여기 다카야마 하루 있으면서 좋았던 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한적한 게 좋네. 시기가 잘 맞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 진짜 없었어요. 관광지 치고. 저렇게 큰 거는 흔치 않은데 완전 초대왕 도리네. 교토에서도 저렇게 큰 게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무지하게 크네. 강변 산책 끝? <laughs> 저 트럭 귀엽다잉. 엄청 쬐끄만해. 한국 그 쬐끄만 트럭 이름 뭐지?
라보.
라보? 그거보다 이게 더 작은 사이즈야?
좋은 거 같았네.
<laughs> 엄청 작죠? 뒤에 그 짐 실는 칸이 아주 작네. 담벼락 봐. 너무 귀엽다 이거. 담에 의미가 있는 거야? 이렇게 낮으면? 초등학교인 것 같다. 사이즈 보니까 유치원 같기도 하고. 아니, 반바지를 입고 있다고? 이 겨울에? 영하 5도인데? 역시 어린이는 달라.
일본에서 추위 강한 잘 어릴 때 저렇게 그랬나 보다.
<laughs> 야, 씨, 강하게, 강하게 크는데? 초등학생이라 가능한 건가? 시라카와고에 편의점이 있을지 모르겠네. 밤에 간식 사 먹는 재미가 있는데 완전 시골이어가지고 편의점이 없을까봐 미리 사가고 싶긴 한데 간식을 짐이 많아가지고 딱 맥주만 2캔 정도만 사가야겠어. 기린 하나랑 삿포로 하나. 됐어. 편의점 여기에 손 씻는 건 왜 있는 거야? 손 씻고 호떡 사 먹어라 뭐 이런 건가?
One way.
아, one way, one way.
No come back ね。
야.
はい。
One person, two people.
오케이.
와, 비싸네 이것도. 50분 타는데 25,000원이야?
우리 교통비를 엄청 많이 써.
<laughs> 그러게. 이제 한 50분 정도? 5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린대요. 1시간 타는 거 치고는 버스비가 25,000원이면은 조금 비싼 것 같긴 하네. 다카야마는 한 반나절 정도밖에 안 본 것 같은데 어제 오늘 해가지고. 근데 이 정도 보면은 얼추 본 것 같아요. 도시가 작아가지고. 멀미약을 먹어서 그런가? 또 졸리네. 저기 저 산이 어제 보고 왔던 거기 같은데? 시노타카 로프웨이? 멋있네. 버스비가 왜 비싼가 했더니 고속도로를 그냥 오지게 달리네. 좋은 길로 그냥 쭉쭉 가네. 잘 자고 있구만.